오늘 이겨서 너무 기쁘고요. 오늘도 약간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지만 선수들이 서로 잘 기대가면서 역경을 극복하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. 네.
일단 2대 0으로 이겨서 정말 기쁘지만 좀 엎어진 부분도 많다 생각해가지고 좀 그래도 저희한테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
물론 이제 1세트 때 상대팀에게 크산테나 트타나 마오 같은 이제 요즘 메타에 굉장히 좋고 강한 픽들을 전부 넘겨주긴 했지만 이제 약간 조합의 맞물림 같은 것들을 봤을 때 저희도 이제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또 이제 여기서 너무 깊이 있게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렵긴 한데 공개도 되는 선까지는. 근데 네, 어쨌든 상대한테 저희가 이제 준 픽들은 당연히 레드 쪽에서 원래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넘기는 픽들을 의도해서 넘긴 거고, 뭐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래도 잘 이긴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약간 선수들의 수행 능력, 그러니까 이걸 넘겼을 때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런 구도가 되고 꼭 1대1 구도만 보는 게 아니라 약간 파워 그래프에 따라 언제 우리가 감아나가야 되고 언제는 몰아쳐야 되고 언제는 빨면서 해야 되는지 막 그런 거에 대한 수행 능력 인지가 선수들이 빡빡하면 뭐 할 수 있어서, 그래서 뭐 뭔가 <laughs> 이거 뭔가 설명하기가 어렵네요. 근데 괜찮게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의도대로 된 밴 픽이었고 당연히 뭐 선수들도 다 너무 잘해줬습니다.
<clears throat> 저희가 그냥 운영적인 부분에서 좀 전개를 하다가 서로 이제 인지를 좀 잘 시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서로서로 인지도 잘 안 됐고 뭔가 또 상대방이 좀 너무 잘 걸기도 했고 저희가 대응을 그 스탠스 조절을 잘 대응을 잘 못해가지고 그렇게 엎어졌던 것 같습니다.
아니, 감독으로서 이렇게 적절하지 않은 말인데 <laughs> 제가 거짓말 별로 잘 못하겠어가지고 부적절하지만 그래도 질문을 들었으니 대답을 드리자면 당연히 <laughs> 당연히 2등팀이 절대 아닙니다. <laughs> 그 대진 저희가 어떻게 보면 물론 지금까지 대진해온 상대들도 다 장단이 있고 메리트가 있고 강하지만 저희도 운이 좀 다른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젠지나 이제 뭐 한화, T1 혹은 담원 같은 되게 정말 누가 봐도 상위권 팀들은 저희가 상대를 안 했거나 상대를 한번 다 졌기 때문에 이번 담원전에서 딱 지금 저희 지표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 좀 더 객관적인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제 승리 플랜이 좀 몇 개 더 보험처럼 생긴 느낌이 있습니다. 저희가 원래 엎어졌을 때 역전이 잘 안 되는 팀이었는데 이제 리퍼 선수가 오늘은 좀 이제 라인전 체급이 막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고 약간 뭔가 아슬아슬했는데 그래도 후반에 확실히 원딜답게 딜을 넣어주고 포지션을 이렇게 강하게 해주니까 판이 깔렸을 때 좀 팀의 전체적인 기초 체급이 되게 괜찮아진 느낌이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 <clears throat> 리퍼 선수랑 원래도 좀 친분이 있긴 했지만 처음에 그렇게 온다고 들었을 때는 좀 잘할까? 그냥 살짝 그런 궁금증이 있었고 와서 이제 같이 했었을 때는 좀 확실히 뛰어난 부분이 눈에 보였고 당연히 이제 불안한 부분도 있겠지만 장점이 너무 저희 팀에게 필요한 장점이었어가지고 단점만 좀 잘 보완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좀 희망을 품었던 것 같아요. 품으면서 이제 같이 말 많이 하면서 단점을 없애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진짜 좀 원딜, 그냥 원딜 같아요. 좀 안정적이고 딜이 빠지는 구간이 별로 없고 또 딜을 못하는 구간도 있잖아요. 이제 왜냐하면 딜을 하면 이제 죽으면 의미가 없으니까 또 그런 구간에서는 또 안 죽어주고 그런 게 적재적소에 잘 배어 있어가지고 몸에 그런 부분을 이제 그런 건 이제 피드백으로 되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본능적으로 굉장히 뛰어나가지고 그런 부분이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.
1세트 너가 다 했다. <laughs> 우찬이가 그 초반에 너무 폭발적인 영향력을 미쳐버려서 와 정말 놀랐고요. 그리고 심지어 이제 우찬이의 큰 숨겨져 있는 일반 시청자들은 알 수 없는 그런 장점 중 하나가 이제 오더가 안 들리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오더를 다 듣고 있으니까 그 게임 결 잡는 거랑 그 흐름이랑 그런 것들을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너무나 집중력 좋게 원래 잘하는데 오늘 원래 잘하는 거에서 좀 더 초월 더 넘어가 버려가지고 와 이거 그냥 너무 잘했다. <laughs> 사실 뭐 인게임적 피드백은 아니었지만 그래서 이제 좀 약간 bottom 직스 이즈 라인전 구도가 이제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직스가 라인전을 좀 너무 잘해가지고 Q 같은 것도 잘 맞추고, 그래서 사실 원래 마오카이가 <laughs> 이제 백수가 마오카이가 할 게 블루 들어오거나 이제 mid나 bottom gank하는 것밖에 없는데 이제 그게 완전히 그냥 꽁승판이 된 거죠, 그 초반에. 근데 이제 bottom이 라인전이 좀 피가 너무 많이 갈려가지고 그걸 지켜낼 힘이 없었고, 그래서 이제 다음 게 중반으로 이제 막 이어지게 됐는데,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게임 내내 콜이나 이런 것들도 평소도 좋지만 오늘 또 유달리도 잘해주는 느낌이라 그냥 이겨줘서 고맙다고 <laughs> 그런 얘기했습니다. 네, 아까 말씀드린 답이랑 살짝 겹칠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plan B가 생겼다는 것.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 2세트 크게 엎어졌죠. 그러니까 제가 그리고 승리 소감에도 역경을 극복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는 역경을 극복할 힘이 좀 많이 부족해서 역경 자체가 안 오게 해야 됐어요, 저희가. 그러니까 plan A로만 이겨야 되고, 엎어지면 좀 거기선 진짜 잘해서 이겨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운 팀이었는데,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동부라고 불리는 팀들한테도 꾸역꾸역 꾸역승을 거둔 이유는 저희가 좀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도 하고 약간씩 못해서 엎어져서 역경이 찾아오더라도 이제 plan B로서 게임을 어떻게 어떻게 가능성 있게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지면 또 어쩔 수 없지만 또 어떻게 이겨가지고 그런 부분이 기초 체급이 확실히 스프링 때보다는 조금 더 올라왔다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네, 그 강팀들 상대로는 그런 역경이 찾아오는 순간 그 승리 확률을 올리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이제 다시 또 A에도 다 같이 집중하고 있습니다. 둘 다 종류도 비슷하지만 강도도 강하고 심지어 이제 강도는 비슷하다 쳐도 그 뒤 후처리가 다릅니다. 아, 질문이 되게 좋은데요. 역경이 더 세게 오진 않아요. 그 터진 순간. 아까 샌박이 저희 5명 다 죽였는데 어떻게 그 뭐 6명을 죽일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이제 그 뒤에 그 운영과 후처리가 저희가 다시 뒤집기가 힘들게끔 그 전개가 되게 더 괜찮고 이제 대치 눌림 같은 것도 되게 강력하게 해내고 그 강팀들은 그래서 그런 게 좀 빡세서 다시 역전하기가 그러니까 막 그 쉽진 않죠. 네.
저희가 오늘 2대 0으로 승리를 하긴 했지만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절대 이제 지금 높게 있을 팀의 그런 체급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보완할 부분 잘 보완하고 또 잘하고 있는 부분은 그대로 쭉 밀고 나가면서 다음 경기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.
네, 저도 관빈 선수랑 거의 비슷한 생각인데 정말 한 끗 차이라고 생각해요. 오늘도 2세트도 되게 그냥 졌으면 전 3세트도 그냥 충분히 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한 끗 한 끗 차이로 어떻게 어떻게 이겨나갔는데 이걸로 만족하지 않고 선수들이랑 계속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가지고 팬분들이 좀 더 재밌는 경기 볼 수 있게 같이 선수단과 함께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